나는야 웃을수 될 거야.
찍.
나는야
야, 먹어.
춤을 출 거야. 에이! 정신이 사토정신이 들고 있어야지. 어?
삼각대로 찍는 거야.
그냥 편하게 살라고 그래 아주. 요즘 것들은 그냥 어? 하는 것만 MZ 세대다 보다 아주 그냥.
나 MZ세대 아니야. 내 나이가 몇인데 MZ세대야.
나 때는 말이야. 응?
꼰대야, 꼰대. 이쁘다. 이쁜데? 내 것도 여기 하트에 놔줘요.
안 되겠는데?
왜? 이게 그 유명하다는 야끼우동.
그래, 내가 봤을 때 일본 빠졌는데 누가 씨발 자신 있게
맛있겠다.
완전히 못 있을 때 일반만큼 못
먹어도 되는 거겠지?
장면은 담배 사고 3분의 1만 피고
오, 나 흰티야.
그건 아니잖아.
굉장히.
였어? 벌써?
믹스. 아, 나 알싸하게 깜짝가지고.
한 입도 안 먹어.
아, 땡땡이 더 낫지 않아?
응.
아, 어때? 야, 새우는 다 건졌나? 새우 왔어. 새우 몇 개 안 먹었어, 나.
맛있어?
와, 씨발, 이거.
야, 너 어디가?
응.
오! 아, 너무 더워요.
다 이제 먹어도 되지?
안 돼, 아직 다 못 찍었어. 슈. 출연하실 거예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
키위 맛있겠다. 헉, 자두? 헉, 내가 평소 안 먹는 과일들 올라가 있잖아.
임산부 음료네.
진짜 임산부 음료네. 아, 멀미 나서 상큼한 거 먹고 싶었어. 음, 음. 너무 맛있잖아. 감자 맞나?
음, 음,
감자빵.
음. 쫀득쫀득한 떡 안에 감자가 들어있는 느낌?
음, 음. 남편 이거 한 입 먹어. 왜? 내가 뭘 잘못한 거야?
이렇게 좀 해줘야지, 밀어 넣어줘야지. 그래.
오, 스마일! 그래도 있어.
음. 음료는 안 먹어봤어?
응.
겁나 궁금한데.
뭘 간 거지? 얘네를 갈았다는 건가? 아니, 여기 메뉴판은 좀 불친절해.
어.
이름이 새로운데 옆에 설명이 안 써있어.
감자빵 안 먹어요?
나 이것만 먹고 내가 일단 이거 할까?
여기 알찬 거 자기가 먹지? 아, 초딩 입맛 진짜.
고덕이가 오! 안 먹던 과일. <laughs> 맛있어.
신나리셔스.
음료랑 이렇게 떠먹는 건가? 완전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아, 왜 자꾸 <laughs> 본인도 나온다고 그러는 거야. 얼굴도 나올 거예요?
아니요, 얼굴 안 나와요. 어떻게 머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? 어씨. 어씨.
이 영상을 카페가 실망합니다. <laughs>
어씨. 아, 너 찍어. <laughs> 편집해줘.
저 되게 이랬던 애가 이렇네요.
너무 오랜만에 업데이트 하는 거 아니에요?
네. 아니, 병원은 오랜만에 간 거예요.
응, 그렇긴 하지만.
4주 만에 간 거예요. 구경할래?
너 할까? 그래서 고덕 이렇게 생겼어요? 내가 좋아요. 이 그 속눈썹도 그려줬는데
근데?
남자래. 고추대 고추. 어디?
애기지.
진 젤리곰.
너무 귀여워. 배영하는 것 같아.
이거는 스티커 좀 사셔야 되겠어요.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남편 스티커 좀 놔주세요.
단일적인 게 좋지. 외계인 아니에요?
여기부터 오늘 거다. 너무 귀엽죠?
배영하고 있네.
저 이렇게 딱. 슝.
핸드폰 좀 치워봐.
예쁘게 말하세요.
핸드폰 좀 치워봐.
리피덕에.
핸드폰 좀 치워보라고, 씨. 몰라, 먹을 거야.
나도 먹을 거야. 마려운 것 같기도 하고.
와, 삼겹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이거. 저도 try 해봐야지.
밥 한 공기만 달라고 하면 안 돼?
진짜. 얼굴은 아니, 얼굴이랑 밥 나오긴 같이 어떻게 찍는 거예요? 다른 유튜버들은?
이거 성낙대를 세워야지.
그럴 용기는 없어요. 지플릭으로 많이 가요.
맛있어?
응.
웃어봐요. 원하던 그 꾸덕함 맞아?
그리고 매콤한 게 살짝 막 살짝 건드려서 이걸로 얼른 먹어. 맛있어. 괜찮지?
왜?
풀로 싸서 여기 얹어주세요. 속이는 거죠.
이건 풀이다. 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, 저거 어떡해?
근데 속이긴 됐었는데.
스테이크 맞나?
동영상 같이 야식 먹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쟤 또 우통받고 있어. <laughs>
저 이런 거 잘 못한단 말이에요.
멍석 깔아주면 잘 못해요?
네.
아니 근데 진짜 누가 옆에서 라면 먹는데 한 입만도 안 뺏어 먹고 싶은 적은 처음이다.
돼지야. 어, 돼지?
거기 잘 거야?
잘 거야? 이거 가라고?
하품.
응,
같이 잔대. 왜 안 하던 귀여운 짓을 하지?